여기는
보수동은
전체
말랑가입니다.
정하고 오신 분. 오, 진짜. 그럼 은지부터 아예 Performance만 보고 왔어요, 그럼?
전 드럼 치는 게 좋아서 그래서 악기만 하려고 좋은 교수님들한테 배우고 싶어가지고.
일단 버클리 가면 좋은 교수 있겠지.
네네네. 좋아하는 드러머들은 다 여기 뉴욕에 있고 가까이 있으니까 공연도 여기가 훨씬 네, 좋아서.
맞아, 맞아.
네. 제가 처음에 declare 했을 때 그때 이게 악기 department마다 다른 것 같은데 저한테 rating을 물어봤어요, 처음에. 너 rating 어떻게 되냐 이렇게 물어보는데 아마 악기마다 다를 거예요. 그래서 제가 봤을 때는 너무 낮으면 declare를 안 해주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.
보컬 Performance declare 하려면 저희는 rating 안 보고요. 그 오디션을 봅니다. 대신 들어갈 때 교수님 앞에서 노래를 불러야 돼요. 교수님이 이제 판단하시고 뭐 넣어주시거나 안 넣어주시거나 하시는데 한 99%는 붙는 것 같아요.
<laughs> 학교 졸업을 하려면 senior recital을 해야죠.
맞아요.
1시간짜리 자기가 내 무대를 어떻게 할지 연주자 구하고 뭐 처음부터 끝까지 다 이제 짜서 그 공연을 하는 게 이제 마지막 학기에 이제 그렇게 아마 드럼 Performance 드럼만일 텐데 6학기 때 그거 vibraphone을 해야 되거든요. 저희 수업을 PI 수업을 그걸로 들어야 돼요, 한 학기를. 그래서 그걸로 final도 그걸로 치고 그 마지막 final 주에.
알림 설정 댓글 좋아요 안 누르면 삐져 삐져 삐져. 하루에 한 번씩 보수동 안 보면 가시가 돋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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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돋아.